네, 앞서 굿거리 뱃노래를 배워보셨는데요. 이어서 연결되는 자진뱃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잦은 뱃노래는 마찬가지로 장단은 자진모리일 것 같죠? 네, 자진모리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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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이렇게 기본적인 장단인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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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네, 한 번 더 어, 제가 두 장단을 연결해서 쳐보겠는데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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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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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네, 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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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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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네, 장단만 들으셔도 신이 나시지요? 네, 어, 굿거리보다는 좀 더 흥겹고 빠른 장단으로 넘어가면서 잦은 뱃노래는 더 신나고 경쾌하게 부르는 곡인데요. 주고받는 노래가 어, 연결돼서 어, 불러보겠습니다. 자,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시작. 어이. 자, 이게 주고받는 겁니다. 먼저 선창을 어이야디야 하고 받는 사람이 어이야디야 이렇게 받게 되는데요. 자, 똑같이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이러면 주고받는 게 느낌이 안 나고요. 앞에는 먼저 선창을 내는 사람이 어이야디야 그 다음에 어이야디야 이렇게 같이. 자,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아시겠어요? 자, 시작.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제가 먼저 그러면 연결해서 불러볼 테니까 똑같이 받아보세요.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두 번에 연결해서 이렇게 받게 되는데요. 후렴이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두 번째 어기야디야 받는 분은 디야 이렇게 내리는 것이 아니라 어기야디야 이렇게 끊어주셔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하고 숨을 빨리 쉬셔야 돼요. 그래서 합창으로 어기야디야 자, 덩따쿵딱 덩따쿵딱 덩덩 덩따쿵딱이 어기야디야가 쭉 길게 늘려서 부르시는 부분인데요. 어기야디야 요 뒤에서는 또 내려오지요. 자, 덩덩 덩 딱쿵딱 하는 부분에서 아 이렇게 내려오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그래서 뒤에 부분이 에 시작. 에 하고 에야. 자, 조금 복잡하죠? 네. 자진모리 장단이 빠르면서 가락이 많을수록 노래도 약간씩 복잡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자, 천천히 하시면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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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에야. 자, 처음에 배우실 때 확실하게 알아두시는 게 중요한 만큼 다시 한 번 더 어, 받아보겠습니다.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시작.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여기 아시겠죠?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하시고 빨리 숨을 쉬셔야 돼요. 어기야디야 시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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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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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따라 해보셨죠? 그 다음 에 에야 어야 에. 자, 음이 차례대로 올라가지요. 에 에야 어야 시작. 에 에야 어야 에야 어야 에야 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자, 이 뒷부분은 또 받아주시는 거예요. 먼저 일 절을 부르시는 분이 어이야디야 하고 나중에 받아주시는 분이 어이야디야 이렇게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에 에야 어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그 다음에 달은 밝고 일 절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쭉 한번 제가 어, 불러보겠습니다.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허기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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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에야 에에야 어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자, 주고받는 부분 아시겠죠? 자진뱃노래는 후렴을 배우시면 다 배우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일 절 다 이제 다음에 연결해서 후렴은 어, 잘 하시리라 믿고 일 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달은 밝고 명랑한데 앞으로 밑으로 내려주는 게 어, 받으라는 어, 의미로 달은 밝고 명랑한데 하고 받는 사람이 어이야디야 이렇게 받아주시면 돼요. 자, 제가 혼자서 어, 주고받는 걸 하다 보니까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일 절 매기시고 어이야디야를 뒤에서 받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달은 밝고 명랑한데 어이야디야 이렇게. 그 다음에 고향 생각 철로 난다 어이야디야. 또 어이야디야도 마찬가지로 받아주시는 겁니다. 고향 생각 철로 난다 어이야디야. 그 다음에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어기야디야는 일 절 선창을 하신 분이, 그 다음에 뒤에 부분에 받아주시는 어이야디야는 후렴 받아주시는 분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 절 연결해서 달은 밝고 명랑한데 어이야디야 고향 생각 철로 난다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그래서 후렴의 연결이 어기야디야 이렇게 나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일 절이었고요. 어, 이 절 한 번 더 어, 배워볼 텐데요. 순풍에다 돛을 달고 어이야디야. 마찬가지로 주고 받고. 자, 순풍에다 시작. 어이야디야까지 하신 거죠? 자, 그 다음에 원폭이 범 떠들어온다 어이야디야. 시작. 아시겠어요? 자, 제가 이 절 한번 쭉 불러보겠습니다. 순풍에다 돛을 달고 어이야디야 원폭이 범 떠들어온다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네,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자, 또 자진뱃노래의 마지막 가사 한 절을 더 배워보겠는데요. 아주 거의 모든 분들 이 마지막 가사를 제일 즐겨 부르시고 어, 자진뱃노래 끝부분에서는 꼭 이 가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가사인데요. 말로 엮어서 주고받는 겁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자, 제가 지금 주고받는 거를 한꺼번에 했는데요. 여기가 어디냐 제가 먼저 매기면 숨은 바위다 받으시는 겁니다. 자, 한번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그 다음에 숨은 바위. 그 다음에 숨은 바위면 배다 칠라. 이거는 먼저 선창하는 사람이 숨은 바위면 배다 칠라. 그러면 받는 사람이 배다 치면 큰일 난다. 이렇게 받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시작.
숨은 바위면 배다 질라. 배다 치면 큰일 난다. 자, 주고받는 부분 헷갈리시지 않으세요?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이게 선창 후창인데요. 그 다음에 숨은 바위면 배다 칠라까지가 선창. 그 다음에 배다 치면 큰일 난다가 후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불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숨은 바위면 배다 칠라. 배다 치면 큰일 난다. 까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주고받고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합창으로 아따 야들아 염려 마라 말하는 것처럼 아 걱정 말아라 라는 표현으로 아따 야들아 염려 마라 에에에에 이렇게 됩니다. 여기 아따 야들아부터는 같이 합창이 되겠습니다. 아따 야들아 염려 마라 에에에에 시작. 그러면서 에에에야 마지막에 아까지 하면 돼요. 자, 다시 에에에야 에야 에에야 어야. 자, 에에야 어야 어야 이렇게 하시는 분, 분이 계시는데, 자, 더 강조를 해서 에야 어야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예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이렇게 받으시면 이제 이 삼 절에 끝이 납니다. <laughs> 자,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제가 여기까지 어, 지금 삼 절 여기가 어디냐를 한번 쭉 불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우다. 숨은 바우면 배다 칠라. 배다 치면 큰일 난다. 아따 야들아 염려 마라. 에에에야.
에에야 어야 허이야디야 허이야디야. 여기까지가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뱃노래와 잦은 뱃노래가 연결이 되면 잦은 뱃노래의 끝 하이라이트 여기가 어디냐, 가사 끝에 어이야디야 허이야디야 어기야디야 허기야디야 허기야 허기야 해서 굿거리 뱃노래의 마지막 후렴으로 끝나는 게 또 묘미인 것 같습니다. 어기야 어기야 하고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요렇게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뱃노래와 잦은 뱃노래는 뗄 수 없는 하나의 짝꿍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잦은 뱃노래가 조금 약간 복잡한 어, 좀 주고받는 형식이라고 생각하시지만 배워보시고 나면 잦은 뱃노래가 가장 인기 있는 민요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잦은 뱃노래 일 절, 이 절, 삼 절까지 한번 쭉 불러보겠습니다. 같이 함께 따라해 보시지요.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허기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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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야 에야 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다른 발고 명랑한데 어이야디야 고향 생각 철로 난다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허기야디야 에에야 에에야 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순풍에다 돛을 달고 어이야디야 원폭이범 떠들어온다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허기야디야 에야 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거기가 어디냐 숨은 바우다 숨은 바우면 배다 칠라 배다 치면 큰일 난다. 아따야들아 염려 마라. 에헤 에야 에헤 에야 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허기야디야 허기야디야 허기야 허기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련다. 감사합니다. 어기야디여 차 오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소리 처량도 하구나. 어기야디여 차 어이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 한경 상파에 몸을 실리요 갈매기로 벗을 삼고 싸워만 가누나. 어기야디요 차 어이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 오이야디야 오이야디야 어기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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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야.
에에야 오야 오야디야 오야디야 달은 맑고 명랑한데 오야디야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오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에야 오야 오야디야 오야디야 순풍에다 꽃을 달고 오야디야 원폭이 벙 떠들어온다. 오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에야 에야 오야 오야디야 오야디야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우다. 숨은 바우면 배다 질라 배다 치면 큰일 난다. 아따야 저라 염려 마라. 에야 에야 오야 오야디야 오야디야 어기야 어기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